아니에요. 지금까지 자산화 안 된, 눈치를 안 챈, 어느 누구도 주의를 안 해준 그 moment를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프로세스와 모델로 어떻게 영향을 미치게 만들어주느냐 하는 스토리를 만들어야 됩니다. 스토리. 스토리. 스토리텔링은 어, 책이 많이 길거리에 있는데 읽어보면 맨 만담 같은 책만 있고 별로 쓸모가 없는데 제일 좋은 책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책을 꼭 읽어봐요. 왜냐면 앱 만들 때 스토리하고 요 다음 여러분들 벌써 갖고 있을 텐데 그 파일 이름이 스토리텔링이라고 돼 있죠. 스틱이라는 책이 있어요. 스틱. 한국말로 표현들이 어떤 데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국말로 한 번 들으면 머리에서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메시지. 중요하죠. 우리가 아이알알 거 아니에요? 앱을 만들어가지고 fundraising을 하기 위해서 이 capitalist라고 이렇게 demonstration으로 설명을 하기 위한데 그때 한 번 들으면 이 사람들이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만들어 이야기가 중요하다 이거. 그러니까 이제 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에 한 번 들으면 영원히 지지 않는 이야기를 좀 하나 해드리는데 들어보세요. 우리가 이 파리에 출장을 갔습니다. 프랑스. 프랑스 파리에 출장을 갔는데 때가 한 여섯 시쯤 됐는데 일을 다 마쳤어요. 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샹젤리제가에 개선문 앞에 샹젤리제가에 이렇게 앉아서 맥주를 한 잔 황홀히 지금 그런데 앞에 젊은 커플이 프랑스 여자 부부가 부부인지 애인인지 모르지만 하여튼 막 자기 보고 손가락질도 하고 자기들끼리 웃고 막 얘기도 하는 거야. 그런가 보다 하고 있었는데 그 남자가 툭 가버리고 조금 있다가 그 여자가 또박또박 걸어와가지고 자기들끼리 하더니 Do you have time? 그럼 느낌이 어떻게 와요, 여러분들? 홍 대표. 미소가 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영어를 잘 들어야 되는데 Do you have the time? 그러면 이건 몇 시냐 이런 얘기 아니에요. 정관사 없이 Do you have time? 그러면 이건 너 정말 시간 있어 너? 이런 얘기라고. 잘 들어야 돼. 근데 자기가 쫙 들으니까 이건 분명히 정관사가 없어. 그래서 괘씸의 미소를 짓고. 오케이. 그래서 이제 손을 붙잡고, 붙잡지는 않겠지. 갖고 이 바 같은 데 가가지고 칵테일을 한 잔 딱 먹었더니 깨어나 보니까 호텔 목욕탕 튜브 속에 자기가 들어가 빨갛게 앉아있고 옆에 벽에 당신 심장 중에 하나가 뜯어져 나갔는데 빨리 구일일에 연락해서 emergency 대책을 세워라. 이렇게 딱 써요. 여러분들이 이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지금. 그러면 파리 샹젤리제에 가가지고 어떤 여자가 와서 예, 그러면 아, no! <laughs> 그리고 심장 붙잡고 도망갈 거예요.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앱을 만들어서 아무리 앱을 잘 만들어도 뭐예요? 이게 팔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팔리는 그 capitalist들한테 가서 그 얘기를 정확히 전달하고 한 번 들으면 아, 맞아. 저건 저런 앱이구나. 이런 걸 머릿속에 떠나지 않아야 된다. 앵그리버드가 이겼던 건 뭐예요? 한 번 딱 보니까 알겠다. 이게 심플해서. 그건 내 머릿속에 안 지워지지, 그게. 똑같은 거예요. 그 스토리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요 다음, 다음 수업 시간, 이번 말고 오늘 말고 다음 수업 시간에 그 스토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 상당히 중요한 파트죠. 앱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여튼 스토리텔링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지금 이렇게 나오는 모먼트다. 그 중에서 세 가지 중에 이 세 가지의 모먼트가 프로세스, 모델도 다 영향을 미쳐가지고 수많은 앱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아, 우리는 프로세스를 고쳐가지고 앱을 만들자. 이거는 유저가 보기에 그건 니네 프로세스 고치는 거다 이거야. 관심이 없어 그건. 모먼트, 모먼트. 앱의 생명. 그래서 모먼트를 가지고 우리 가지고 있는 프로세스와 모델을 어떻게 만들어줄까 하는 거지. 축이 딴 데 있는 게 아니라 이 인간 본질의 모먼트를 어떻게 해결해 주느냐가 그게 축이다. 이 세 번째가 바로 이제 그 인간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걸 강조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큰 이슈는 하여튼 몇 배 이런 생각을 하라는 거를 이제 얘기를 하다가 지금 디지털 비즈니스 끝내가지고 이제 일로 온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중요한 거는 인간의 본질에 우리는 충실해야 된다. 인간의 본질. 여러분들 그 스티브 잡스가 그러한 경쟁에서 이겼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어, 픽서 이런 데 갔다가 다시 애플로 온 다음에 처음 만든 게 아이팟이라고 했어요. 그죠? 동글동글 똑똑, 동글동글 똑똑 이것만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엠피쓰리의 대, 대 진짜 작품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게 사실은 뭐야? 인간이 가운데 있어서 본질을 터치하고 있는 거죠. 인간의 본질.
그래서 항상 사람을 가운데다 놔야 된다 이거야. 사람을 놔야 된다. 여러분들 머리가 이제 여러분들 머리가 이렇게 원형으로 돼 있어야지 직선으로 돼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는 대부분 지금 직선 같은 생각들을 많이 했어요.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들 머릿속을 보면 원료를 사서 만들어서 뭐 조립하고 그 다음에 고객한테 주고 에이에스하고 뭐 이런 언제나 이거야. 리니어 폼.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고객 중심이다. 고객 중심이 뭐야? 중심에 고객이 있으니까 뭘로 돼야 돼? 다 모든 게 circular 형태를 이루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기본적인 우리의 사고가. 그것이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그렇게 하면 우리가 뭐를 할 수 있냐면 인간이 지금까지도 기대하지 못했던 거를 깨닫게 해줘야 된다. 인간이 기대하지 못했던 걸 깨닫게 해줘야 돼. 인간은 말이죠. 본질이 뭘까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인간의 본질이 뭐예요? 인간 본질이라고 떠드는데 휴먼 네이처가 뭐예요?
사람의 기본적인 욕구랑 사람이 가장 기본적인 욕구랑 관련된 그걸 만족시켜주는.
뭐 인간 본질 뭐 어디 먼데 있는 게 아니라 본인의 본질만 얘기하는 거예요. 쉽게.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공부하기 싫은 거. 그렇잖아요. 공부하기 좋아요? 좋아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사실. 공부하기 싫어하는 거. 그 다음에 이런 강의실에 오면 조고, 자고 싶고. 그 다음에 뭐, 또 뭐야. 음, 놀고 싶고. 뭐, 돈도 많이 벌고 싶고. 뭐, 이런, 이런 게 다 본질일 거라고. 그거를 만족시켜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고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인간의 본질은 합리적이고 뭐 경제적이다. 순 거짓말이야. 우리가 합리적 아니잖아요. 우리가 봐도 합리적 아니야. 왜? 다이어트 한다고 막 쪼록쪼록 굶다가 누가 뭐 뷔페 식당에만 데려다 놓으면 말이죠. 이게 뭐 미친 사람 같이 먹어. 이게 합리적이야 이게? 미친 사람이지. 그동안 세 달 동안 쌓아온 공이 어디 갔는데. 비합리적인 아주 어려운 어려운 숙제를 갖고 있는 어, 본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unexpected인 거를 기술이 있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이 unexpected한 거를 우리가 다 말하자면 포용을 한다 할까? 그거를 중심을 둔다 할까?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 인간에게. 그 다음에 물론 이게 사이클에 제일 중요한 게 앱을 만들 때 중요한 거는 이 사이클에 전체 사이클에 걸쳐가지고 여러 attitude나 프로세스가 일어나는데 그거에 잘 프라이버시나 protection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걸 열어놓으면 나중에 갑자기 망할 수가 있으니까 앱이.
그래서 이 인간 본질의 이, 어, 명제가 이렇게 세 가지를 잘 키를 두고 우리가 생각하면 좋겠다. 그 옛날에는 이제 사람들이 product 아니면 서비스만 뭐 어떻게, 어, innovation을 해보자 그래가지고 product 서비스에 이렇게 많은 힘을 줘가지고 이렇게 했다고 보면 사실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좀 많은 방향의 축으로 이러한 컨셉을 끌어잡아다니는 picture의 관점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 진정한 가치를 만들어내는 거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innovation을 할 수 있는 재주가 뭐냐 이거야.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 테드톡에 들어가면 가이 가와사키라는 일본, 미국계 일본 사람이 설명하고 있는데 그거를 따서 이제 이렇게 열 가지를 써놨는데 여러분들 그거 보세요. 아주 좋, 재미나요. 이 사람이 설명한 게. 그 사람이 이제, 어, 제일 먼저 한 게 이거예요. Innovation, 혁신적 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돈을 벌어야 되겠다. 꼭 하는 순간 보잘것없는 앱으로 끝난다. 진정하게 해야 될 의미는 뭐냐? 세상을 바꾼다. 이게 세상을 바꾼다. 세상을 바꾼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제일 중요해요. 앱을 만들 때 초점이 어디 있어야 되냐? 세상을 바꾼다. 이렇게 믿어요. 세상을 바꾼다는 걸 말을 거꾸로 하면 뭐라고 생각해야 돼? 컨셉이. 전번에 얘기한 것처럼 altruism. 다른 사람을 내가 적극 사랑한다. 이런 사랑한다는 감이 없으면 앱을 못 만들어요. 다른 사람을 나는 사랑한다. 이렇게 믿어야 돼요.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 근데 여러분들 그 술 먹으러 가면 이렇게, 어, 열 명이 술을 먹는다. 그러면 술 먹다가 막 싸우는 사람 있죠. 그 왜 싸울까요? 술 먹다가 야 이놈의 자식 너 뭐 이러, 뭐 이러는 사람이 있어요. 술 먹으면 본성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술자리에 그 사람들이 열 명 딱 앉았을 때 이 사람이 잘못 생각한 거예요. 딱 앉았을 때 이렇게 열 명을 보면서 저놈 나쁜 놈. 이게 조금 있었기 때문에 술 먹다가 그렇게 해방이 되면서 너 나쁜 놈 아니야? 이렇게 얘기해서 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멀쩡한 정신은 가만히 있었어. 그래도 참고. 중요해요. 중요해요. 술 먹으러 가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저는 저도 술 좀 먹, 조금 먹는다고 왔다 갔다 했다가 느낀 건데 테이블에 딱 앉았을 때 설령 저놈은 나쁜 놈이고 내 보기 싫은 놈이라고 생각해도 앉은 사람, 나 모두 이 사람 사랑해. 나 좋은 사람이야, 이 사람들. 그렇게 세 번씩 외쳐야 돼, 마음속에. 그래야 실수 안 해. 이상한 소리 안 한다고, 끝날 때까지. 술자리 가도. 삼 차를 가도. 근데 저놈의 자식 저거 저번에 돈도 안 내고 나갔지 저건. 저건 나쁜 놈이지. 그러면 그게 술 먹다가 언젠가 삼 차 가면 뽀록이 나와버려요. 너희 저 저번에 술 안 이제 싸우는 거야. 너. 다시 이제 다 깨지고 마는 거야, 관계가. 중요해. 이게 우리가 이 세상을 바꾼다는 얘기는 한마디로 딴 사람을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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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외쳐야 된다. 앱을 만들기 전에. 그래야 비로소 세상을 바꾸는 앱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 서울버스 앱도 보면 말이에요. 고등학교 애가 만들지만 걔가 뭐예요? 걔가 고등학교인데 걔는 실제로 버스 기다리면서 추운 데서 떨었어요. 그리고 자기가 과외 공부하고 나와가지고 이게 내가 지금 열한 시 반이 돼서 이게 지금 버스가 끝난 걸 기다리고 있지 않나 지금. 이런 것도 했다고 걔가. 그러면서 자기 친구들하고 야 이거 사랑해야 되잖아 우리 이거 다 공부 뭐 이런 걸 했겠지. 이 사랑하는 데서 나와서 그렇게 그래도 이용도가 많은 게 나온 거야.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주 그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야 이거 하면 돈 벌겠냐. 돈 벌라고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들 이 creativity가 뚜루루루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딴 사람들 다 돈 벌겠다고 생각했어요. 딴 사람들은 돈 잃겠다고 생각하지만 앱이 있겠어요 세상에? 똑같은 생각 다 안 해. 근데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뭐냐. 이걸 올려가지고 나는 세상을 바꾼다. 나는 딴 사람들을 사랑한다. 이런 컨셉으로 잡으면 이 앱이 굉장히 높은 데서 크리에이티브한 게 나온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이 사람도 이걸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Meaning이 있어야 된다. Meaning. 세상을 바꾸는 거 좋다 이거죠. 그런 meaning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아까 똑같은 거죠. 메타포하고 비슷한 얘기인데 mantra가 있어요. Mantra라는 거는 이제 한마디로 뭐냐 이거예요. 한마디로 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앱 이제 다 개발해가지고 capitalist 벤처 이런 사람들한테 설명을 하면 그 사람들이 이러더라. 야, 뭐야 한마디로 그게. 그거를 얘기를 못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 그건 뭐 이렇게 기술적으로 뭐 기술 한마디로 뭐야 그게 중요하다. 자기가 개발할 때부터 이 mantra가 뭐냐 하는 거예요. Mantra.
그 다음에 이제 이, 어, 이건 뭐 이제 새로운 기술로 이렇게 점프하는 거를 읽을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뭐 아이스 일 점 영은 뭐냐면 강에서 아이스 캐던 시절에서, 그 다음에 아이스 이 점 영은 중앙에서 아이스를 이렇게 논아주는. 옛날에는 이, 이, 이 아이스 얼음 공장이 있었잖아요. 얼음 공장에 가서 얼음을 사왔어요. 여러분들은 잘 모르는지 모르는데 저는 사실은 이 얼음 사갖고 오라 그러면 여름에 그 새끼줄로 얼음 사갖고 이렇게 집에다 갖다 줬어요. 그 빙수해 먹고 그랬는데 그게 이 점 영. 그 삼 점 영은 뭐예요? 다 집에서 만드는 거야, 이제 얼음을. 그죠? 그런 뉘앙스가 있죠. 그래서 커브를 이렇게 점프를 점프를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전번 얘기한 것처럼 고객 아픔이 내 아픔이다. 이런 뉘앙스. 뭐 똑같은 얘기들이야 다 거기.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한번 보시고 이 양반이 얘기한 걸 잘 음미해 볼 필요가 있다. 앱 개발 이전에.